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되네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뭐 짧은 시간에 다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얘기를 해주셨는데, 어, 지금 이제 지금 그러니까 저는 사실은 이제 AI 지금 이 혁명을 갖다 어떻게 생각했냐면 전에는 이십오 년 전에 인터넷 플러스 피씨 혁명에 비교하면서 생각을 했어요.
네.
근데 지금 다른 거야. 제가 생각해 보니까 아, 그런 부분만 있는 게 아니라 그때는 사실 P가 중요했거든요. P가. 그러니까 personalize 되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비투비 모델이 있던 것이 산업으로 확산되는 과정에서 personalize 되고 작은 기업들이 자- 굉장히 다양한 모델들, 수익 모델들 만들면서 확산이 된 거예요. 굉장히 긍정적으로. 물론 버블은 있었지만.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건 아마 그런 쪽으로, 그게 on-device인데 on-device 에이아이로 가가지고 그런 쪽 확산되기 전에 지금 이 거대한 빅 테크들, 어, 빅 테크들 또는 아주 그 거대한 그 기술력 갖고 있는 어, 데카콘들 뭐 이런 애- 어, 친구들이 그러기에 지금 다급하거나 아니면 그쪽으로 가기에 장애물들이 있는 거야. 법적 또는 어, 기술적 또는 여러 가지. 그래서 지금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기존의 그 플랫폼 혁명, 네. 디지털 플랫폼 혁명, 그 플랫폼 갖고 있는 빅 테크들이 그거를 지금 기술적인 측면에서 에이아이로 대체하는 과정이라고 보여져요.
네, 네.
그렇게 해서 그게 사실은 금융하고 대, 대표적인 게 사실 이커머스거든. 네. 그래서 소비자 정보를 갖다 다 장악을 하면 거기서 시장이 자기가 시장이 되고 동시에 그걸 이용해가지고 얼- 얼마든지 많은 제품도 또 만들 수 있고 하니까 그러면은 이제 설, 설득이 되죠.
네.
은행도 설득할 수 있고 투자 설득할 수 있으니까 아마 지금 그렇게 가는 거로 보여요. 그러니까 이, <laughs> 아마존을 공격하고 쿠팡을 공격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결국 이제 그런 건데, 야, 그러면은 생각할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그건 아마 우리가 또 따로 한번 시간을 마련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우선 그런 각도에서 보면 구글이 지금 이 티피유가 어, 씨피유, 지피유, 뭐 나중에 엔피유도 나오겠지만 하여간 이 티피유라는 것이 기술적인 나름 특성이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지금 어쨌든 간에 뭐 굉장히 효율적이어서 어, 가성비도 나쁘지 않고 뭐 여러 가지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되는- 되는데 구글이 보통 플랫폼이 아니잖아요, 사실은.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금융 이쪽도 엄청나게 갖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아, 구- 그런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죠.
네.
기술적 우위가 어, 만약에 상당히 있다라고 판명이 되면 네. 엔비디아하고는 또 다른 각도에서 그 플랫폼을 갖고 있어 그 플랫폼을 전환할 경우에 파괴력은 엄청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엄청날 수 있었지만 구글 또한 도전. 근데 저는 구글이 어, 혁신력이 대단히 뛰어나다고 봅니다. 인류 역사를 저는 새로 쓰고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대표적으로는 처음부터 좀 시작을 하면 코닥은 디지털 카메라를 먼저 만들었지만 디지털 카메라가 자신들의 어, 필름, 그 아날로그 필름을 사업을 죽일 수 있다고 그래서 디지털 카메라를 죽였잖아요. 근데 구글은 예를 들자면은 에이아이가 나타나면서 검색 시장을 대체하고 있는데 끝까지 전통 검색을 지배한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가 이걸 AI 검색으로 대체하고 있다는 부분에서 흔히 말하는 혁신가의 딜레마를 스스로 극복한 첫 번째 케이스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성공할지는 좀 지켜봐야 되는데 충분히 성공할 가능성이 있죠. 지메일, 검색, 유튜브, 또 크롬이라고 하는 브라우저, 여기다 다 제미나이를 깔고, 깔 수 있고, 지난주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미국에는 제미나이의, 아, 저기 크롬에 브라우저에 제미나이가 탑승됐습니다.
음. 예.
자동으로.
네, 네.
이렇게 되면서 흔히 말하는 AI 브라우저 지금 시장도 되게 뜨거웠었는데 지금 어, 퍼플렉시티도 공격 치고 나왔고 다이아도 치고 나왔고 그다음에 아틀라스라고 해서 챗지피티도 브라우저를 만들었었죠. 그런데 어, 구글 입장에서는 너무나도 방어하기 쉬운 것이 지난주에 그냥 어, 프로 나온 다음에 삼 점 영 프로 나온 다음에 그거를 탑재하면서 브라우저 시장에서 시장을 정리하는 분위기로 지금 가고 있다는 거죠. 이런 부분에서 흔히 말하는 풀 스택, 즉 어, 이 티피유, 하드웨어 반도체, 그다음에 여기에 입점하고 있는 클라우드 데이터 센터, 여기에서 엄청난 애저 서비스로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해주고 있고 여기 위에 본인들 스스로 가지고 있는 검색 시장과 메일 시장과 유튜브 시장이나 그다음에 브라우저 시장에서 바로 제미나이를 응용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흔히 말하는 소비자 접점을 consumer 시장들을 장악할 수 있다는 부분에서 완전한 풀 스택을 AI 시대에서 풀 스택을 갖고 있다라는 장점 또한 있습니다만 두 가지 보셔야 될 것은 정말로 구글 검, 검색에 단계적으로 매출이 들어섰을 때 이것을 compensation, 보완, 보완해 줄 수 있는 매출을 시기적절하게 마련할 수 있느냐.
음.
대단히 중요한 거죠. 만약에 매출이 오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매출이에요.
네.
이 매출이 단계적으로 빠질 때 commerce 매출이든 무슨 매출이든 단계적으로 올라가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비-, 비용 구조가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수익성 부분에서 수익성이 만약에 여러분 저하된다라면 바로 엄청난 조정이 일어날 겁니다.
예.
그나마 수익성을 지금 맞춰주고 있는 것은 메타나 구글이나 에이아이가 광고의 효율성을 높여주면서 광고 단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매출과 이익률이 지금 계속해서 AI 때문에 상승하고 있다는 부분이 그나마 지금 보완을 해주고 있는데 이 과도기를 얼마나 어, 무탈하게 지내느냐가 대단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구글은 그래도 뭐 수직 계열을 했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자기의 어떤 그런 생태계를 갖고 있으니까 뭐 관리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메타는 잘 모르겠지만 어, 그런 차원에서는 약간 좀 뭐 구글이 나름대로 이제 뭐 기술적 우위도 있고 어, 나름대로 어떤 그런 그 시장으로 잠재 시장적인 어떤 그 플랫폼도 갖고 있고 생태계를 지금 말씀하신 대로 뭐 어, 데이터 센터부터 뭐 클라, 클라우드 깔아 전부 다 갖고 있으니까 나름대로 이제 비용 통제 내지는 수익 통제를 또는 그걸 다 그 만들어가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구글이 지금 뭐 이, 이, 이렇게 계속 뭐 빨리 이렇게 지금 이 연산 능력이라든지 뭐 이런 추론 능력을 갖다 계속 계속 늘려야지 얘기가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지금 말씀하신 대로 이를테면 뭐 그 뭐 비용 갖다 줄일 수 있고 수익을 늘리려면 효율성을 뒷받침하려면 그렇죠. 지금 그게 몇 배 정도 필요한가요? 지금 만약에 그 쫓아가려면 구글이 뭐 최근에 발표한 게 있던데
아, 일단 구글 측에서는 육 개월마다 컴퓨팅 용량을 두 배 늘려야 된다. 이렇게 좀 예, 이 즉, 직접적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고, 그러니까 사실상 AI 버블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 속에서도 이 토큰을 학습시키고 거기에 있어서 어느 정도 수익률을 내려면 이 샘 알트먼 씨이오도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계획인가요, 자기네?
컴퓨팅 용량이 너무 필요하다. 어, 그렇게 얘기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 그, 그렇죠. 예를 들자면 오픈 에이아이가 지금 미국에서만 이십 기가와트의 데이터 센터를 더 추가로 지으려고 하는데 여러분 일 기가와트가 원자력 발전소 하나입니다.
네.
원자력 발전소 이십 개를 더 줘야 된다는 데이터 센터를 어마어마하게 짓겠다는 거죠. 왜 지으려고 할까요? AI 학습 때문에 아니죠. 여러분 에이아이가 데이터 센터를 필요한 건 두 가지 이유입니다. 하나는 트레이닝, 학습에 있는 거고 하나는 추론에 있는 거죠.
네.
추론이라는 건 우리가 질문했을 때 답변하는 거죠.
근데 이 추론의 질문의 답변에 이제는 텍스트 중심에서 multimodal, 즉 영상으로도 질문하고 음성으로도 질문하고 정말로 또 이번에 소라라는 앱을 미국에 출시를 했고 한국에서도 볼 수는 있는데 그게 일종의 유튜브, 그러니까 인스타그램 릴스라든지 유튜브 쇼츠인데 어마어마하게 어, 컴퓨팅 용량을 많이 만, 어, 씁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육 기가와트는 오픈에이아이도 해외에다 짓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유럽의 소식을 모르고 있는데 영국에만 해도 마이크로소프트 구글이 백오십억 유로의 데이터 센터를 짓고요. 포르투갈에도 백억. 자, 이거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짓고요.
예.
아마존이 스페인에도 백육십억. 여러분, 이, 이, 이 백육십억 유로면은 이제 뭐 그냥 백육십억 달러라고 하더라도요. 여러분, 요번에 우리가 이십육만 장 데이터 그 엔비디아 칩을 한국 사회가 사는데요.
받았죠. 예.
받기로 돼 있죠.
어, 백억 달러가 안 들어갑니다.
음.
그리고 독일에라도 오십오억 달러를 갖다가 구글이 짓고 십억 달러를 엔비디아가 짓거든요. 정말 전 세계에. 그리고 오픈에이아이는 노르웨이에 짓고요. 유럽에도 많이 짓고 있고 미국에도 많이 짓고 있고 또 사우디아라비아 이번에 얼마 짓겠다고 그랬습니까?
예.
지, 엔비, 엔비디아 지피유 육십만 장 들어가는 데이터 센터 짓겠다고 했어요. 그래서 그중에 일부를 어, 엑스에이아이, 일론 머스크가 갖고 있는 엑스에이아이에서 우리 학습용으로 좀 일부 갖다 쓰겠다. 추론용으로 쓰겠다고 그러죠. 점점 점점 학습에도 많이 쓰이지만 더 빠르게 증가하는 건 추론입니다. 이용자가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팔억 명 일주일에 한 번씩 저희가 팔십 넘으면 엄마가 들어, 들어와가지고 막 질문한단 말이에요. 이걸 다 감당하려고 하면 어마어마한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게 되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시장 자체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구글은 육 개월마다 두 배씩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 오픈에이아이도 두 배씩 필요하다는 거고, 앤스로픽도 데이터 센터를 이제는 임대해서 쓰다가 자기네들도 필요하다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앞으로 데이터 센터는 더 필요합니다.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니까 칩도 필요하다 보니까 엔비디아의 칩 시장도 계속해서 커지는 거고요. 점유율은 줄어들 수 있지만, 그리고 티피유도 지금은 사실 in-house 칩이죠.
그럴 수밖에 없겠죠. 예.
즉 구글만 쓰던 거에서 처음으로 앤스로픽하고 메타하고 계약을 해서 아웃 바깥에도 팔겠다고 처음으로 여러분 시장을 여는 건데 아직 시장에다 판 티피유는 한 개도 없습니다.
음. 예, 직접 판 게 아니라 클라우드 형태로 대여를 하는 거죠.
그것도 이천이십팔 년부터죠. 그러니까 이천이십칠 년부터.
예.
그러니까 네네.
칠 년부터. 예.
그러니까 앞으로 아직 시간이 남아 있는 거죠. 얼마나 또 데이터 센터가 커지고 에이아이와 관련된 시장이 커지니까 지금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테라팹이라고 해서 테슬라도 직접 반도체 짓는 팹도 만들겠다, 공장도 만들겠다 그러잖아요.
예. 에이아이 식스 칩에 대한 이야기도 했습니다.
네.
야, 강, 강 박사님 얘기 들으니까 자꾸 빨려 들어가는데 우리가 시간이 제한돼
예.
<laughs> 네네네.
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이제 제미나이 삼 점 영이 나와갖고 뭐 테스트 비슷하게 이렇게 좀 비투비로 몇 개 임대해 줬는데도 난리가 났는데, 야, 이거, 이거 지금 그 기존에는 좀 삼각축이라 해가지고 오픈 에이아이하고 지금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하고 그다음에 또 엔비디아 이렇게, 예?
네.
형성이 돼 있었잖아요.
네. 네.
이거 뭐 어떻게 지금 뭐 이거 좀 전략을 바꿔야 되나 아니면 어떻게 크게 어떤 큰
아, 물론 지금 이제 이번 주에 스토리텔링이 구글과 즉 알파벳과 브로드컴을 한 쌍으로 보고 그다음에 오픈에이아이하고 엔비디아를 한 쌍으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예. 네.
마이크로소프트는 요즘 되게 많이 지, 뒤처지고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쌍으로 본다라면 쌍으로 보는 스토리텔링이 어느 정도 설득력이 있으니까 지금 주가가 반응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저는 이 스토리텔링의 설득력은 있다고 생각하지만 알파벳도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반드시 필요로 합니다.
그쵸, 그쵸.
하이브리드 모델로 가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엔비디아가 직접 그렇게 얘기했어요.
네.
우리도 그들에게 지피유 판다.
네, 당연하게 팔고 있고요. 절대 티피유는 여러분 그 앞에 있는 T가 텐서라는 뜻이라서 행렬, 벡터 계산밖에 못하는 거예요.
네.
물론 행렬과 벡터, 벡터 계산이 AI 부분에서는 가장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러니까 즉 이거는 특수 목적의 에이식이라는 게 커스텀, 맞춤형 칩인 거고요. 그다음에 엔비디아의 지피유는 여러분 제너럴, 일반형이기 때문에 다양한 형태의 다양한 데이터를 학습시킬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엔비디아와 티피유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하이브리드로 갈 수, 수는 있지만, 하지만 엔비디아가 여러분 생각했던 것처럼 지금처럼 시장 점유율 거의 백 퍼센트 갖고 있는 시대는 끝나가고, 여기에 에이엠디도 들어와서 시장 점유율을 갖게 될 거고, 브로드컴이 만들고 있는 다양한 에이식 칩들도 시장 점유율을 갖게 될 거고, 심지어는 테슬라가 만드는, 테슬라가 설계하는 칩들도 테슬라만 쓰는 것이 아니라 테슬라가 외부에 판, 판매도 하겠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이러한 칩 시장까지 해서 칩 시장 자체가 절대적으로 지금보다 더 커지면서 엔비디아의 매출 구조도 커지겠지만 엔비디아 혼자 독주하는 시대는 끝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엔비디아가 바보가 아닌 이상 여러분들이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든 경영진을 생각하면은 이렇게 지금 이익률이 높습니다.
네.
여러분 거의 팔십 퍼센트에 가깝잖아요. 하드웨어를 팔아서 팔십 퍼센트의 돈을 번다? 이건 인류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죠. 근데 이거를 계속 지속한다는 것 자체가 경제 법칙을 위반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번 돈을 가지고 투자를 할 거 아니에요. 오픈에이아이도 투자하고 코위브에도 투자하고 지금 뭐 순환거래라고 비판도 받고 있지만 이걸 어디에도 투자하냐면 자사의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에도 투자를 합니다. 이것이 옴니버스를 대표로 되는 physical 에이아이죠. physical AI 아직 매출 많이 못 내고 있어요.
네.
그런데 그러니까 physical 에이아이는 어떻게 매출됩니까? 예를 들면 현대자동차가 젠슨 황하고 같이 해서 엔비디아랑 같이 협업을 해서 자율주행과 어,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에 있는 robotic에 들어갈 AI 지능을 개발하기로 했으면 이 옴니버스라고 하는 이 엔비디아가 제공하는 physical 에이아이를 소프트웨어로 쓰게 되면 여기에 대한 임대료를 냅니다. 이걸로 매출을 지금 더욱더 데이터 센터만큼 늘려가겠다는 것이 엔비디아의 계획인 거거든요. 그러니까 엔비디아도 새로운 어, 흔히 말하는 스트리밍, 어, 이 revenue streaming, 즉 매출의 네, 매출의 구조를 만들려고 하고 있고 어느 정도 저는 만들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어요.
칩만 파는 회사가 아니다. 예.
그러니까 이러한 성장하는 엔비디아의 모습도 함께 지켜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하지만 독주의 시대는 끝났다라는 거죠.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있습니다. 독주의 시대가 끝났다고 이야기를 한 것 중에 이제 테슬라도 지금 자체 칩을 만들고 있는 중이고 구글도 티피유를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인데 물론 티피유를 시장에 직접 판매하진 않지만 이렇게 데이터 센터를 계속해서 늘려나가고 있는 상황에서 외부로 아예 안 팔 거다라고 가정을 하긴 좀 어렵다.
네. 네.
분명히 하이브리드 형태로 지피유랑 티피유랑 같이 팔게 될 수도 있잖아요.
네. 네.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엔비디아가 이제 시장 점유율은 칩 시장에서는 깎이더라도 뭔가 새로운 physical AI 쪽에 통로를 열어서 엔비디아의 주가를 충분히 방어하고 valuation을 높일 수 있다.
네. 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그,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즉 칩 시장 자체가 지금보다 두 배, 세 배, 네 배 커질 거고요.
네.
네? 정말로 커, 지금도 큰데.
시장 자체도 커지고.
네, 시장 자체도 커지고 전체 매출 구조로 보면 엔비디아의 매출은 계속 늘어날 거예요. 다만 엔비디아에게 도전은 시장 점유율은 줄어들 거고요. 아니, 처음에 테슬라가 전기차 시장 점유율 다 했다가 지금 줄어들어도 문제는 아니거든요.
음.
문제는 이익률.
그러니까 프로피, 프로, profit margin을 실제로 그 매출 수익률을 어떻게 유지할 수 있을 것인가는 되게 어려운 도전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알오아이. 네. 음.
여기에 실망한 투자자들이 엔비디아에게 등을 돌리거나 고평가돼 있다고 비판할 가능성은 좀 존재하고 있어요. 이 리스크는 투자자분들이 가지고 있으셔야 되는 거고, 즉 profit margin의 문제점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도 그건 당장이 아니에요. 사 분기에 티피유 안 팔려요. 팔 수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 분기에 엔비디아 실적은 대단히 좋을 거예요.
음.
내년 일 분기에도 실적 좋을 겁니다. 이천이십육 년.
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 엔비디아의 어 뭐 매출 구조가 뭐 축소된다든지 수익률이 저하된다든지 이런 일은 이천이십육 년에는 안 일어날 거라는 거죠. 하지만 이천이십칠 년에는 엠비, 어 지금 어 구글도 지금 티피유를 그때부터는 클라우드에 판매하더라도 그건 외부에 판매하는 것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분명히 다른 시장이 열릴 가능성이 있는 거고, 어, 그, 어, 엔비디아에게는 내년 정도, 일 년 정도 준비할 시간이 충분하게 있다라고 볼 수가
네.